안녕하세요. 로비의 평범한 보드게임입니다. 저는 로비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게임판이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각자 게임판이 하나씩 주어집니다. 그리고 이 각자의 게임판에는 어떤 자원을 얼마만큼을 생산하고 있는지에 대한 생산 지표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그 생산 지표는 각각 색깔의 요 큐브를 갖다가 표시합니다. 처음엔 당연히 0에서부터 다 시작하겠죠. 금색 큰 큐브가 있고 은색 중간 큐브가 있고 동색 작은 큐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큐브가 1이고요. 은 큐브가 5고요. 그 다음에 금 제일 큰 큐브가 10입니다. 그래서 이걸 숫자를 나타내요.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만큼 이렇게 자원을 받으시면 됩니다. 지표가 있으니까 그 지표에 맞게 받으시면 되고요. 가끔씩 사용하지 않으면 없어지는 자원도 있기는 합니다만 계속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물 타일이 이 물 모양 약간 파란색 모양으로 색깔이 칠해져 있는 이 자리에다가 물을 놓을 수 있다는 표시고요. 그래서 물 타일이 있고 요 타일인데요. 앞면은 도시 타일, 뒷면은 숲 타일입니다. 도시와 숲 타일. 자, 그래서 제가 도시를 놓는다 그러면 앞면으로 놓으시면 되고요. 뒷면에는 이제 숲을 놓으시면 되는데 당연히 물 자리에는 못 놔요. 그리고 특별하게 이 자리에는 못 놓는다 하는 자리가 있는데 그 각각 규칙을 적용해서 놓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특수 타일들이 있습니다. 이거는 수도, 그 다음에 뭐 광산 모양, 뭐 동물 모양, 화산 모양, 핵폭발 모양, 공장 모양, 모양들이 있는데 이거는 특별한 구역이에요. 그래서 카드에서 나오면 그거에 맞춰서 사용해서 화성에다 배치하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배치할 수 있는 타일들과 화성 모양이 있고요. 일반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업적과 기업상이 있습니다. 자, 일반 프로젝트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기업이든 잘 알려진 과학 기술이에요. 그래서 화성을 terraforming 하는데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아주 기본적인 기술들. 그래서 첫 번째는 특허권 매각이에요. 특허권은 뭐냐면 각자 208장의 프로젝트 카드가 있는데 이 프로젝트 카드는 각각 지구에서 과학자들이 그 상아탑 같은 데서 열심히 연구한 특허권이 있는 그런 과학 기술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회사가 그냥 받아올 수 없고요. 그 과학자한테 로열티를 지불해야 되지 않습니까? 손에 있는 특허 카드들을 팔 수 있어요. 근데 물론 내가 산 가격보다 좀 싸게 매각해야 합니다. 그래서 카드 한 장당 이런 식으로 판매할 수 있는 게 이 특허권 매각 기술이고요.
두 번째, 11 메가 크레딧을 내면, 메가 크레딧은 이 게임에서 기본 돈의 단위예요. 가장 첫 번째 이렇게 지표가 나와 있는 발전소를 건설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 기업이 전기 같은 거를, 전기든 뭐든 어쨌든 에너지를 생산하는 거겠죠. 발전소가 있어야지 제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각각 게임판에 다섯 번째 보시면 이 약간 전기 모양 같은 이 보라색 이 마크가 발전소 전기 마크인데요. 이 발전소를 건설하면 이걸 한 칸 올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칸 올리면 자기 턴 수입 단계 때 이 6개의 지표에 맞게 이제 큐브를 받거든요. 소행성 충돌 유도예요. 그래서 화성에 소행성이 부딪히면 그러면 이게 폭발했으니까 열이 나잖아요. 이게 안전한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뭐 화성 아직 사람이 많이 안 사니까 괜찮겠죠. 그리고 내가 있는 곳에 떨어뜨리지 않고 보통은 다른 기업이 열심히 연구하는 데다 거기다 쿵쿵 떨어뜨리시면 돼요. 기본적으로 일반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지역에 떨어뜨리는 건 아니고요. 어쨌든 소행성을 충돌 유도해서 소행성을 화성에 부딪히면 뭐 대기권에서 사라지고 뭐 피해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14크레딧으로 온도 하나를 올릴 수 있습니다. 14원으로 terraforming 하나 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지하수를 추출합니다. 뭐 땅을 파든지 뭐 관을 심든지 18 메가 크레딧을 내고 지하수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지하수 추출이나 아니면 온도를 올리는 거나 다 terraforming이기 때문에 당연히 terraforming 점수도 같이 올라갑니다. 다섯 번째는 숲을 지을 수 있어요. 숲을 짓는 거는 이런 식으로 타일을 놓으면 이제 제 타일 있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제 색깔 큐브를 이렇게 위에 모든 타일에는 다 자기 색깔 큐브를 올려놓아서 누가 이 타일을 놓고 이 땅은 누구 땅인가 라는 표시를 다 하거든요. 자, 녹지를 형성하면 뭐가 좋겠습니까? 녹지가 나오면 당연히 산소량이 증가하겠죠. 녹지 요 마크에는 이 약간 동그란 빨간 동그라미 두 개, 숲을 놓으면 산소도 자연스럽게 하나 올라가기 때문에 terraforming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점수 한 칸이 올라가겠죠. 도시건설은 보시면 옆에 표시가 1 메가크레딧 생산력이 올라가는 요 갈색 바탕이 있는 게 생산력이 올라간다는 거고요. 잘 보시면 알 수 있겠죠. 여기 발전소 건설에서도 갈색 이렇게 테두리가 있지 않습니까? 이러니까 생산력이 증가한다는 거예요. 당장 큐브를 받는 게 아니라 생산력이 증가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도시를 건설하면 메가크레딧이 하나 올라갑니다. 그리고 도시를 건설하면 이 도시도 숲 놓는 거랑 마찬가지 규칙으로 놓으시면 돼요. 자, 근데 그럼 도시는 뭐에 쓸모 있느냐? 심지어 돈도 제일 비싸요, 일반 프로젝트 중에. 근데 도시를 지으면 점수에 특별히 도움이 되거든요. 도시 자체가 점수가 없지만 내 도시 옆에 놓여있는 숲 타일당 1점씩을 도시 타일이 얻어갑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타일들을 잘 배치를 했다면 제 도시 옆에 여러 사람의 숲이 이렇게 3개가 있다. 그러면 이 도시가 버는 점수는 3점입니다. 근데 이 점수는 바로바로 테라포밍 점수에 합산되는 건 아니고요. 게임 끝날 때 적용되기 때문에 당장 저희 생산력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점수를 얻는 방법 중에 하나가 도시와 숲을 연계해서 짓는 거겠죠. 이 일반 프로젝트가 테라포밍 마스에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거기는 한데요. 200장이 넘는 그 프로젝트 카드들을 가지고 자기만의 콤보를 잘 구성해서 자기 기업에 맞게, 타이밍에 맞게 사용하나가 사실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. 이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반 프로젝트 아닙니까? 특허권이 있는 프로젝트 카드들로 콤보를 더 많이 내야겠죠.